그럼 이 행사에서 주로 다룬 내용인 국제기구 진출 방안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까 해요.
유엔의 직급 체계는 G, P, D 그리고 정무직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P급 이상의 우리나라 국민은 총 천삼십구 명이나 진출을 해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국제기구, 그 중에서도 유엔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떤 자격 요건이 필요할까요? 다들 이게 궁금하시죠? 조금 약간, 좀 약간 추상적인 자격일 수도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다양성을 존중하는 자세, 전문 지식, 세 번째는 관련 경력, 건강한 신체와 정신, 다섯 번째는 신념과 열정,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는 어학 능력이 필요하다고 해요.
이 중에서도 관련 경력 같은 경우에는 해당 분야의 경력이라던가 석사학위 이런 것이 있는 게 좋고, 그리고 어학능력 같은 경우에는 유엔 공용어 중에 최소 두 개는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물론 영어를, 영어만 네이티브 수준으로 잘하는 것도 좋지만 영어뿐만 아니라 뭐 프랑스어나 아니면 스페인어 같은 그런 제이외국어를 사용할 수 있는 게 좋다고 해요. 그리고 이 담당자분께서 특히나 추천하는 외국어는 프랑스어라고 하셨습니다. 아무래도 아프리카 지역에서 프랑스어를 많이 쓰고 그러다 보니까 프랑스어를 좀 추천하신 것 같아요. 그럼 이 국제기구에 진출하기 위한 경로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직접 각 국제기구 채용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직접 지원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한국 정부의 지원을 받는 건데요. 대표적으로 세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 제이피오나 와이피피로 들어가는 방법, 두 번째가 유엔브이라는 유엔 자원봉사단으로 들어가는 것, 세 번째는 인턴십으로 들어가는 것. 제가 이 중에서 제이피오라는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외교부 담당자분께서 제이피오를 특히나 정말 추천하시더라고요. 제이피오는 국제기구의 피원급이나 피투급으로 약 이 년 동안 파견되는 건데요. 실제 국제기구 정직원과 동등한 조건에서 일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JPO 선발 과정은
선발 시험 시행 계획을 공고를 한 다음에 국제기구에서 일 차 서류 심사를 통해서 직위당 약 세 명에서 다섯 명 정도 그 정도의 인원을 선발하고 외교부에서는 한국어 면접을 실시한 다음 국제기구에서 이 차 면접을 통해서 최종 합격자를 결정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그러면은 JPO 선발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자격을 갖추고 있어야 될까요? 일단 첫 번째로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우리나라 사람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나라 혹은 다른 나라 국내외의 석사학위 이상의 학위를 소지하여야 된다고 하는데, 딱 이 두 가지 요건만, 어, 충족을 하면은 제이피오에 도전을 할 수 있는 거죠. 정말 좋은 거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 년간의 JPO 근무 기간이 끝나면은 본인의 역량에 따라서 뭐 추가로 해당 국제기구와의 계약을 더 연장한다든지 아니면은 그냥 다른 국제기구의 공석이 있는 자리를 찾아서 또 지원을 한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추가로 국제기구에 대한 본인의 커리어를 늘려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아까 말씀드린 와이피피라던가 유엔브이, 또 다른 우리나라 외교부에서 주관하는 다양한 인턴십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도 꼭 찾아보시길 바라요.
또 인턴십의 경우 외교부뿐만 아니라 다양한 곳에서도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국제기구 인턴십에 대한 다양한 정부의 지원을 말씀드려보자면 외교부에서는 중남미 지역기구 인턴 파견 사업, 에너지 관련 국제기구 인턴 파견 사업, 재외공관 공공외교부 현장 실습원 파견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기재부에서는 한국수출입은행 이디씨에프 청년 인턴 프로그램, 교육부에서는 대학생 글로벌 현장학습 프로그램, 법무부에서는 청년 법조인 해외 진출 아카데미, 환경부에서는 국제환경 전문가 양성과정, 농림축산식품부에서는 농식품 분야 해외 인턴십 오아시스, 한국국제협력단 코이카에서는 코이카 해외사무소 혹은 재외공관으로 파견을 보내는 영 프로페셔널 프로그램을 통해서 국제기구로의 우리나라 청년들의 진출을 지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제기구뿐만 아니라 다양한 해외로의 진출에 대한 지원도 하고 있다고 하니까 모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